으악. 어! 아니 얘 개, 야! 상사님 그 가면 쓰셔도 다 보이는데. 어? 헉. 좆됐다. 벽에 붙어서 가면은 될 것 같은데. 오케이. 그리고 이게 횃불이에요, 횃불. 안 부셔도 돼. 어, 어, 야, 이거 오히려 이득임. 내가 길은 다 터놨거든? 그냥 요렇게 해서 나가면 됨. 오, 나이스. 야, 이거 안 부신 게 잘한 거였네. 아니, 안 부시니까 다 보인다. 어, 야, 이거 다행이다. 야, 이거 내가 다 제거했으면은 중간중간에 횃불 못 봤잖아, 이거. 카세트 플레이어야. 비디오 플레이어야. 카세트 플레이어 먼저 해보죠. 음, 뭐야? 어? 일사팔육? 아, 그, 원, 포, 에, 식스. 진짜 이렇게 말했음. 아니, 이거 레알 맞지 않아요? <laughs> 진짜 이렇게 말했음. <laughs> 전부 다 채워넣었어. 서고에 들어갈 수 있을 거야. 에러. 직인이 필요합니다. 물어봐야겠는걸. 어, 옷, 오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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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그런데 저기 휴고씨, 기록보관소에 들리신 적 있으시... 베스토넥, 오늘이 무슨 날인 줄 알아? 내 생일이야. 아, 생일 축하드려요. 그래 친구, 쉬는 시간에 파티를 할 생각인데 네 생각은 어때? 글쎄요, 제가 여기 계속 있을지 모르겠어요. 많이 돌아다니는 업무라서요. 아이, 제발 베스토넥, 네가 없으면 안 된다고. 어차피 결국에 여기 처박혀 있을 거면서. <laughs> 헤헤헤.
뭔 소리야? 뭔 소리야? 오. 어, 배터리, 어, 배터, 배터리. 존나 밝아, 배터리. 어, 뭐야? 오, 슈발. 아! 아, 씨발. 야, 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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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어. 와. <laughs> 안 돼, 내 체력. 음, 이, 아, 오케이. 아, 반갑습니다. 친구에게 나는 회사에 그 누구도 신청하지 않기로 결정했네. 게다가 지금 그것이 스스로를 망가뜨리고 있는 것 같아. 여기에 있는 그 누구든 그 여자의 자식이 될 가능성이 있네. 그 자식들의 사랑과 구별할 수 없지. 그러니까 부시 조심하게. 우리 믿고, 이제 믿고 행동할 수 있는 건 우리 셋뿐이야. 에이엠. 마녀? 마녀 이쁘냐? 어? 야, 이거 밀면 다 터지지 않을까? 어쨌든 내가 지뢰 재건해야 될 것 같은데. 기다려봐. 펑. 안녕, 올빼마. 오, 쯔꾸르식 연출 이거. 가는 길목마다 쪽지 적어놓기. 까마귀의 손에 단검을 쥐어준 채 나는 이 악몽으로부터 깨어나기만을 기도하고 있어. 이제 그자의 진행 상황에 대한 보고를 자네 손에 맡기네. 에이엠. 에이엠이 누구야? 이러고 막, 어, 막 죽여줘 죽여줘 있는 거 이런 거 아니야? 지금 상황에 이보다 더 최악인 소식이 있을 것 같진 않군. 이제 우린 가능한 한 빨리 몸을 숨긴 뒤에 우리의 이름과 관련된 모든 기록들을 제거해야 하네. 만약 그 여자가 우리의 정체를 알아내면 우리는 머지않아 길을 잃게 될 거야. 에이엠. 오. 오, 뭐야? 아까 에이에스엠알 들었음? Sorry. 자, 제가 복원해 드렸습니다. 여러분들 못 들었을까봐. Sorry. 어, 뭐야? 마녀님, 제가 구해드릴게요. <laughs> 지금 설마 이게 지금 책을 읽고 있는 건 아, 아, 아니겠지? 잠깐, 이건 헥센해머야. 저 미, 미라 선생님? 실례가 된다면 아주 조용히 책을 가져갈 테니까 계속 편안히 주, 주무세요. 제발 일어나지 마시고 제발. 야, 이거 온다 온다. 이거 백 퍼센트 막 갑자기 막 거미줄에서 착 찢으면서 막 어? 엄청난 근육질 거구의 남자가 등장하면서 어, 나노 머신 썬 할 것 같은데. <laughs> 이제 이 빌어먹을 책을 신트라에 가져다주고 빨리 여기 따, 빠져나가자. 왜 안 와?
온다. 온다. 왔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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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써 왔다. 뭐야? 저, 저기요? <gasps>
그건 노인이 좋아하는 책. 절대로 가져갈 수 없다.
어디 있는데, 슈발. 아, 뭐야 저거, 뭐야 저거. 아, 아, 씨. 어, 길 어디야, 길 어디야, 길 어디야. 어? 카트들 좀 그만 밀어. 아, 카트로 죽이는 건가? 카트 딱 밀쳐서 저거 터트려서 죽이는 건가? 아, 와, 야, 이걸. 아, 야, 피달만 못, 아, 피달만 못 달리네. 아니, 피달만 못 달라. 아, 아니, 잠깐만, 아니. 야, 이거 리제로가 에반데? 이러면 여기로 오겠는데? 와. 와, 씨발. 세 번 맞네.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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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간 건가? 아, 세 번 맞네요. 다행이다. 뭐야. 어? 뭐야. 저 새끼 살아 움직이는데요? <laughs> 아니. 페스터넥시라고 부르지 마세요. 이봐요, 신트라. 제가 서고에서 어떤 일을 겪었는지는 알아요? 온몸이 기계처럼 조립된 거미인간이 저한테 눈알폭탄을 던지면서 쫓아왔다고요. 그리고 책이 있던 곳에는 이상한 미라 같은 게 있었는데, 그리고, 그리고... 그러니까 이 업무는 저를 위한 게 아니에요. 저하고 전혀 어울리지 않는다고요. 저는 정상적인 사무직을 생각하고 여기 온 거예요. 서류를 체크하고 오전 업무가 끝나면 커피 한잔 할 수 있는 그런 일 말이에요. 이해합니다. 목숨을 걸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. 오, 능력과 잠재력은 전폭적인 신뢰를 받고 있습니다. 오. <laughs> 천 크레디트 보너스를 계좌로, 오, 어? 와. 부디 명심하세요. 진짜 직업을 아무에게도 공개해서는 안 됩니다. 브라이언이라고 부른 거예요? 어, 뭐야.